새로운 감동을 주는 자연이 있고 문학의 향기가 어우러진 곳, 색다른 맛과 멋, 짜릿한 매력의 양평. 지금 만나러 갑니다. 흔하고 평범했던 어제가 가장 아름다웠단 사실을 새삼 깨닫는 요즘. 여행이란 단어에는 늘 설레임이 있지만 매번 다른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아름다움을 만나러 양평을 찾았다. 눈길 가는 곳, 발길 닿는 곳마다 다채로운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준 양평에는 수묵화 같은 풍경을 따라 호젓하게 걷는 낭만의 길이 있었다. 자연과 힐링이 있는 양평을 거닌다는 건 단순한 여행을 넘어 마음의 다스림에 이르는 여정이다. 숭고한 정신과 희생을 기억하는 양평에는 민족해방과 통일 정신이 아로새겨져 있었다. 그렇게 양평의 시간은 역사가 되어갔고 민족해방운동의 밑거름이 되었다. 내일 소년애가 양평읍으로 이사간다는 것이었다. 그날 밤 소녀는 자리에 누워서도 같은 생각뿐이었다. 행복했던 소녀의 시절로 돌아가 보는 시간과 흙과 글의 어울림을 만나는 이 시간은 힐링이 따로 없다. 양평은 내게 참으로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많은 것을 선물해 주었다. 토종 야생화와 더불어 자연이 살아 숨쉬는 양평은 향기로운 허브와 다채로운 풍경, 다양한 볼거리로 내 눈을 즐겁게 해주었고 이국적인 세계로의 여행까지 인도해 주었다. 양평은 내게 국밥 한 그릇에 메밀 전병 한 조각이 주는 소확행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었고 다름과 새로움에서 비롯되는 예술적 감흥까지 선물해 주었다. 양평이 남긴 여운에 못다한 이야기, 그 이야기를 담아내며 오늘 하루를 함께해준 양평. 그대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고마움을 전한다. 날마다 새로운 감동을 주는 양평. 어디까지 가보셨나요? 색다른 매력과 무한한 잠재력을 간직한 곳. 바쁜 일상에 여유와 휴식을 제공하는 곳. 발걸음 내딛는 곳마다 행복해지는 내 하루의 힐링 마스터. 그곳이 바로 양평입니다.